네, 브레드컬쳐 메인 셰프입니다. 오늘은요, 통밀빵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 통밀빵으로 만든 것 중에서 통밀 깜빠니오 모양으로 된 게 요거고요. 그리고 이제 식빵 모양으로 만든 것이 이렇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제 소비자들이 보실 때 통밀 식빵은 반죽 무게가 780g인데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큽니다. 제 손에 비하면은 이렇게 크죠. 통밀빵이 <clears throat> 이렇게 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? 보통 통밀은 이 통곡식은 단점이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은 잘 부풀지가 않죠. 그래서 혹 어떤 집에서는 잘 부풀지 않으니까 여기다 글루텐 가루를 집어넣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글루텐 가루를 절대 집어넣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글루텐 가루를 집어넣으면은 이 빵이 질기고 빵이 또 풍미가 떨어지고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집은 글루텐 가루를 집어넣지 않습니다. 글루텐 가루를 집어넣지 않고도 빵이 이렇게 굉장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잘 부풀고 굉장히 크죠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 하면은, 첫 번째, 우리는 이제 재료를 쓸 때 전라남도 보성에서 온 유기농 통밀가루를 쓰고요. 또 독일에서 들어온 유기농 그 전립분 아주 굵게 빻은 전립분을 사용하는데요. 그렇다면은 왜 이 통밀빵이 잘 안 부푸냐 하면은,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 통밀가루를 이렇게 보면은 날카로운 칼날이 있어요. 근데 그 칼날을 없애야만 빵이 이렇게 크고 굉장히 부드럽게 나옵니다. 이 빵의 칼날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는 특별하게 이거를 미리 그 발효종을 만들어 가지고 발효를 시켜 가지고 통밀빵을 만들면은 이 빵이 굉장히 글루텐을 집어넣지 않고도 이렇게 풍미가 가득하고 굉장히 큰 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것은 이제 뭐냐면은 이제 요것은 100% 통밀로만 만들었지만 요것은 스위스 빵이라 그래가지고 통밀과 호밀이 들어갔습니다. 호밀이 들어가고 통밀, 호밀, 그리고 프랑스 밀이 들어가가지고 통밀, 호밀이 한 60% 정도 들어갔고요. 나머지 프랑스 밀이 한 40% 들어간 빵인데, 기호에 따라서 건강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100% 통밀빵을 선호하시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맛과 풍미를 중요시하는 분들은 또 스위스 빵을 선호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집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통밀로 만들었는데 주로 발효종을 많이 쓰고 또 발효종을 부드럽게 만들어 가지고 빵이 이렇게 잘 부푼 통밀빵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했어.